응? 누나랑 같이. 응?
우리 때리다니고 어디야?
여기는 다른 병원이고 우린 1층에서 택시 탔지?
또 잘 웃는다. 어머. <laughs> 웬일이니? 우리 수호가 눈알 다 도와주네. 그따 우리 수호가. 어머, 진짜 눈알 잘 웃는다. 어머, 어쩜 와서 바로 그냥 손 잡아주지? 공기 있어.
수아가 울지마 울지마 해줘 동생아. 동생한테. 자, 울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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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지마. 저희는 스타필드에 팝업 행사가 뭐 하나 구경하러 나왔어요. 남편 없이 수아수호랑 수지랑 친정엄마랑 같이 나왔습니다. 춥고 마땅히 갈 데가 없어가지고 왔는데 다 이쪽으로 몰렸나 봐요. 사람 진짜 많고 그래도 여기 팝업 같은 거 해가지고 사진 찍고 그래도 시간 때우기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가족 단위로 진짜 많이 오고 강아지들도 진짜 많고 나름 아이 3명 데리고 외출하는 거 할만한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laughs> 수지가 아직 움직임이 많지 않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수아가 좀 손잡고 걸어서 그런 탓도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아이고, 수아가 잡아주려고. 진짜네. 기차가 있네.
원래 안경점이야?
어.
그래서 지금 해놨어?
홍보하는 것 같아.
어?
홍보.
몇 명이야? 10명? 몇 명 내렸어?
눈 진짜 많이 와. 어떡해, 너는. 할아버지 오시나 봐. 얘나 포도도 포도도 있다. 맞아. 모두이가 안 나와요. 어디가 나와? 아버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호두입니다.
결국 제가 몸살이 난 것 같습니다. 지금 남편이 4박 5일 동안 해외 워크샵 갔는데 또 저희 엄마가 이제 일본에 이모들하고 여행 가는 날짜가 두 개가 겹친 거예요. 그래서 아이 3명을 먹방 육아하고 있는데 낮잠을 3명이 같이 자줘가지고 동시에 <laughs> 흔치 않잖아요. 3명이 같이 동시에 자는 거. 3명이 같이 동시에 낮잠을 자서 지금 그래도 제가 1시간 정도 자니까 컨디션이 훨씬 나아요. 어제도 제가 3명을 동시에 낮잠 재웠거든요. 오늘도 동시에 낮잠 재운 거면 거의 육아 달인 같은 느낌? <laughs> 거의 어린이집 선생님 같은 느낌이에요. <laughs> 애들이 마침 또 잘 협조를 해줘가지고 순탄하게 순항하고 있는데 제가 몸이 안 따라주네요. 그래서 내일 이제 남편 오는 날이니까. 수지 목욕하고 난 물에 둘이 그렇게 들어가 있는 건데. <laughs> 아, 뭐야. <laughs> 엄마가 저기 가지고 올게. 옷 가지고 올게, 씻자. 응, 옷 가지고 올게, 씻자. 옷 벗어 씻자. 애들 등원시키고 수지가 잠들었길래 저 대충 치우고 지금 누웠어요. <coughs> 오늘 드디어 남편이 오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병원에 링거 맞으러 가야 될 것 같고, 제가 너무 몸이 힘들다 보니까 영상을 아예 못 찍었는데 수호가 진짜 말을 잘 듣는 거예요. 엄마 아픈 것 같아서 그런지. 또 그런 모습 보니까 짠하기도 하고, 수아를 어린이집에 데려다 줄 사람이 없으니까 수아 데려다 주러 수지도 같이 갔거든요. 근데 수지는 배고프다고 울지, 차에서 그 긴급 출동 올 때까지 수지 분유 먹이고 배터리 방전된 거랑 갈고 집에 와서 이제 밀린 설거지, 빨래, 청소 다 하지도 못했어요. 대충 했는데 일단 몸에서 좀 쉬라고 신호를 보내는 것 같습니다.
수지 잘 때 얼른 같이 자려고 누웠어요. 이게 완전 몸살인 게 근육이랑 뼈랑 다 아파가지고 애들 앞에서는 힘들거나 처져 있는 티내면 안 되니까 주말 동안 어찌저찌 버텼는데 애들 등원시키고 나니까 완전 확 다운되네요, 지금 몸이.
수호 배 괜찮아? 빨리 가보자. 병원에.
누나 안 좋아.
드디어 아빠 오셨대. 아빠 왔대. 수호 아빠 엄청 기다렸잖아. 맞아, 아니야?
맞아.
근데 반응이 왜 그래? 누구야? 아빠 아니?
홍시오다. 예쁜하지?
왜?
저 아빠 안 보고 싶었어요? 아빠 안 보고 싶었어요? 아빠 나갈까?
또 베트남 또 가나 봐. 빨리 가서 안 된다고 해. 빨리. 또 베트남 가면 어떡해, 아빠. 빨리 나가. 빨리 불러, 아빠 불러.
엄마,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오빠가 속상했어?
아빠. 어.
진짜?
애들 이제 다 잡니다. 수지까지 분유 먹고 지금 완전 푹 잠들었어요. 제 요즘 고민 다들 아실 거예요. 머리가 <laughs> 제가 이제 출산한 지 3개월 다가오고 있는데 이게 머리를 감아도 두피가 막 간지럽고 머리를 감으면 빠지는 머리카락이 너무 많아가지고 거의 진짜 무서울 정도거든요, 요즘. 집에 청소기 돌려도 돌려도 머리카락이 계속 나와가지고 <laughs> 이게 어쩔 수 없는 출산 후의 컨디션이긴 하지만 어떻게 하면 좀 예방을 할 수 있을까, 이 탈모를. <laughs> 출산 전후로 탈모 샴푸나 헤어 관련된 제품들을 되게 많이 선물을 하잖아요, 임산부들한테. 제 컨디션에 딱 맞는 광고가 들어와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엄청 만족하면서 쓰고 있는 스카비올 샴푸랑 컨디셔너입니다. 스카비올 브랜드는 단백질 샴푸랑 캡슐 샴푸, 트리트먼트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저는 이 캡슐 샴푸를 사용하고 있거든요, 지금. 이 샴푸는 이렇게 캡슐 안에 들어있어요. 캡슐 샴푸는 지성 두피에 탈모 케어에 도움을 준다고 하거든요. 각질 딥 클렌징 효과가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제 두피 컨디션이랑 지금 딱 맞는 그런 제품인데 캡슐처럼 생긴 이 파란색 있잖아요. 이 성분이 두피 보습 효과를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캡슐 샴푸를 한 다음에 스카비올 트리트먼트를 해주는데 트리트먼트도 시중에 엄청 많잖아요. 스카비올 단백질 트리트먼트는 두피까지 발라도 되는 제품이라서 두피에는 영양을 채우고 모발에는 단백질을 채우는 더블 케어 솔루션이 가능하대요.
저는 지금 출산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캡슐 샴푸를 쓰고 있고 이거 다 쓰면 이어서 단백질 샴푸를 써보려고 합니다. 캡슐 샴푸랑 단백질 샴푸랑 작용점이 조금 다르거든요. 이 단백질 샴푸는 손상모 개선에 좀 도움을 더 주고 즉각적인 부드러움을 줄 수 있다고 해요. 머리카락이 손상되면 영양이 다 빠지잖아요. 독자 개발 성분으로 두피도 강화하고 단백질 충전도 해준다고 하니까 스카비올 제품은 다 한 번씩 제가 써보고 싶더라고요. 남편도 지금 저랑 같은 캡슐 샴푸를 쓰고 있는데 머리카락에 유분기가 많은 남자분들한테도 이 캡슐 샴푸를 추천드립니다. 이 머릿결이 되게 첫인상을 결정짓기도 하고 이미지가 확 바뀌기도 해서 저도 머릿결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긴 하거든요. 요즘 진짜 육아에 치여가지고 제가 관리를 못하고 있긴 하지만 그래서 미용실 가서 머리 손상모 개선이나 트리트먼트 하기에 돈도 많이 들고 시간도 되게 부족해서 저도 많이 못하고 있는데 집에서 이렇게 홈 케어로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이랑 더보기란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그러면 좀 씻고 하루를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이 너무 졸려서 반쯤 내려왔어요, 지금. 모두들 좋은 밤 되세요. 굿밤.
로봇 나와다 나 로봇 얘도 로봇이야.
아, 엄마 읽어줄게. 로보트가 나왔네, 진짜로? 로보콕 아니야. 로보콕은 뽀로로에서 나온 거잖아. 아, 최근 들어 이렇게 아픈 게 너무 오랜만이어가지고. <coughs> 어제 링겔 맞고 했는데도 몸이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 또 쉬지도 못하고 계속 그러니까 수지 수유도 해야 되고 또 애들도 봐야 되고 하다 보니까 열도 엄청 올라가지고 얼굴도 엄청 빨갛고 지금 쉬어야 되는데 또 할 게 있어서 <laughs> 수아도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오늘 어린이집에서도 자고 병원으로 이동하는데도 자고 집에 와서도 이제 수호 책 읽는데 그 옆에서 자더라고요. 빨리 건강해져야 또 애들 보니까 아 진짜 엄마 되면 이런가 봐요. <laughs> 전 제가 가장 애들 키우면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제 몸이 힘들다고 애들한테 그 감정 전달되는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제 사적인 감정 전달되는 것도 싫고 애들한테는 절대 티 안 내고 다짐하는데도 제가 몸이 좀 아프다 보니까 조금 예민해지는 것 같기는 해요. 아.
아빠 뛰어 나 해고도 하자.
콘도.
톡이 있으니까 불안해. 저번에도 이랬어. 항상.
이거 맞았나? 콘도.
맞아서 다행이지, 그치?
응.
수아 잼잼 할 수 있어? 안 돼? 이거 아파? 이러면 조금 덜 아파. 수아 잼잼 못하겠어? 아이고 힘드네.
힘들어. 딱 좀 먹자. 죽 좀 먹자, 엄마랑. 아이고, 잘 먹네. <laughs> 인상은 왜 쓰고 있어요? 이제 머리카락 만들어줄까? 이렇게 하면 조금 여자아이 같나요? 수지 머리카락 엄마가 만들어줬어, 지금. 이렇게. 머리카락 이렇게 만들어줬잖아. 졸려워? 코 잘 거야? 엄마 줘. 엄마 주세요. 아, 엄마 줘. 응, 자. 잘 거야. 코 잘. 가림 패치할 사람, 가림 패치할 사람, 가림 패치 꺼내주세요. 잘 보고 꺼내야지. 여기 있잖아. 가림 패치 할까? 할까? 어머. <laughs> 가림 패치 해야지. 일로 와, 일로 와. 완성. 완성.